<laughs> 둠피스트가 저래 말하면 뭐라 반응해줘야 되나 지금.
올려드리죠.
<laughs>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
잠깐만, 내가 방벽 바로 치줄게. 어? 뭐야, 애들 어디 갔어? 없노 여기. 야, 이거 깔아놨다 깔아놨다 이거. 아니 방벽 해놓으면 여기로 들어가야지 너희들은. <laughs> 그래서 싸우고 있노. <laughs> 야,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야 우리 둠피가 되게 잘한다. 야, 저, 저 죽여. 둠피야, 위도우 있다, 위도우. 어, 그쪽에 위도우 있어. 위도우 주먹을 패는 중. 아구지 팼다 진짜. 자, 이거 해줄게 이렇게.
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.
야, 거점 묶고 가야지. 코코볼 나왔단다.
반갑군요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가자 가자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야, 뭐야 이거 겐지가. 아, 얘 시프트 누르면 세지제. 야, 메르시 완전 개핀데 잡았고. 겐지 유인했다. 자, 야야 뒤에 겐지 있어 얘들아. 어, 뭐야 이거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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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, 위에 애쉬. 도망가고.
애쉬 필, 애쉬 필.
애쉬 필이란다 얘들아. 잡아라 잡아라. 저 잡아라. 자, 방벽 쳤어. 하나무라 하나무라 장전.
겐지 필, 겐지 필.
겐지도 필이란다 얘들아. 잡아라. 다 잡아라 다 잡아라.
메르시 필, 메르시 필.
메르시도 필이란다. 다 잡아라. 왠지 구라 같은데. <laughs> 메르시가 비도 안 하는데 어떻게 잡는데. <laughs> 야, 무슨 일이야. 흑형 컷. 야, 뭐고. 야, 방벽 깔았어 얘들아. <laughs> 이 뭐야 이거. 야, 내 내 피 좀 먹고 갈게. 아, 둔피 둔피 피 물어왔는데 미안하다. 야, 애쉬 필이다. 어! 거짓 부렁쟁이.
영웅이여, 일어나서 우리
내 레이저쇼 준비됐다 얘들아. 바로 그냥 일러티로니 쇼 바로 가자.
업데이트 설치 중.
근데 야가 좀 단점이 되게 느리네. 발도 네 개면서.
겐지 필, 겐지 필.
겐지 필, 예, 겐지 없어졌어. 욕하면서 죽었어.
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.
자, 내 레이저쇼 준비됐다. 잠시만 일단 가난 보자. 오른쪽에 메르시하고 빡빡이 필이란다.
빡빡이 필, 빡빡이 필.
빡빡이 유인할게 내가. 아무, 아무도 안 왔어. 잠시만 내 방벽 또 준비됐거든. 자, 방벽 깔고 이. 얘들아 준비됐나? 준비됐나? 레이저쇼! Go go go! 레이저쇼 go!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야, 뭔 일이고 이거. 야, 이제 주캐 꺼내야겠다. 어, 뭐야 이거 지옥에서 살려? 뭐고 이거 뭔 일이고 어딨노? 하나도 못 맞추겠다 이거. 왜래 안 좋노?
제가
아, 저 잽시한 새끼 저거 쓰고 앉아있다.
잘했어요.
얘들아 방벽했어 방벽했어. 오른쪽에 오리사, 오리사란다. 저 뭐고 모이라 세 글자짜리 저거. 야야 뭐고 이거 내, 내 뒤진다. 우리도 봐봤어 우리도 봐봤어 우리도 봐봤어.
두명 동시 처치.
잠시만 내가 니 지켜줄게. 아저, 아저씨가 디바 좀 운전 좀 하거든. 그러니까 우리 밥도 세다 아이가 봐라. 야 갈게 갈게 갈게. 트롤 오나? 가 트롤. 저 있네. 내보다 앞에 있네.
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.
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
적을 쫓아주세요.
야 얘 케어해 얘 케어해 얘 케어해.
나쁜
내 위도 보러 갈게.
필.
아 위도 피 먹었다. 잠시만 위도 내하고 지금 영혼의 맞다이 중. 개머리판 패는 중.
모이라 필, 모이라 필.
아 뭐야 쟤 잡고 싶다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<laughs>
영웅이요.
나이스. 술.
위도우 엉덩이. 개좋음.
최고의 플레이.
아.